삐 크로스 형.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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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자, 여러분들 빅민 형이 지금 공복이 야, 나 왜 떨어져 있냐? 어?
배고파서요.
야, 뭘 배고파서 날 떨고 이럴? 어?
배고프면 떨어집니다, 원래.
자, 빅민 형이 일단 배고파서 자꾸 막 찡얼찡얼 대는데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고, 뭐 다이어트 한답시고 막 하고 있는데 아마 한 일주일도 안 갈 것 같아요. 예, 제 느낌엔 일주일도 안 갑니다.
뭔 소리야, 벌써 3일째거든.
그러니까 일주일도 안 간다고요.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것은 럭키블럭에 있습니다.
응?
형이 저번에 퓨처 럭키블럭으로 그 도리토스인가 그거 이겼었잖아.
땡.
그래서 형에게 기회를 줄게.
뭐요?
퓨처를 할래, 뽑기를 뽑을래?
뽑을래요.
야, 퓨처 한다며. 어? 퓨처 한다며.
뽑을래.
저번에 퓨처 한다며, 퓨처 한다며.
뽑을래, 뽑을래, 뽑을래.
퓨처 한다며, 퓨처 한다며, 퓨처. 에이, 어딜 한번 떨어져라.
<laughs>
근데 퓨처도 여러분들 사기예요. 하지만 이 형이 플루알도 이길 수 있다라고 그런 이상한 발언을 했기 때문에.
뭔 소리야, 뽑아야지.
그래, 형이 뽑아 그러면.
그래, 이게 플로라 나와라.
퓨처.
아이, 망했는데요.
<laughs> 자, 여러분들. 자, 형 알지? 레이스 1점, 싸움 1점, 그리고 냄새 포인트는 각자 저기서 하면 됩니다.
오케이.
자, 저기 바로 시작을 눌렀기 때문에 바로 갑니다.
오케이. 응?
형.
아, 저기요, 민폐.
아, 내가 한 건가? <laughs>
이분 민폐.
야, 어디 가냐, 절로?
어떻게 가요, 이거?
아, 점프맵에서 알아서 가세요. 저도 점프맵 중입니다.
허!
아, 뭐야, 이거.
헛! 헛! 점프맨. 저기요.
아, 뭐지?
민폐 장난 아니시네?
나 왜 터지는 거밖에 안 나오지? 아, 민폐라뇨. 예?
거의 민폐 덩어리신데요?
싸움이라도.
또, 왜 저래, 왜 저래, 저기.
아니, 나 사면뽕이야.
오케이, 나이스.
어? 뭐지? 뭐야, 이거 왜 이래? 나 운 없나? 지금?
원래,
오! 나이스. 뭐야, 이거. 형!
어?
형, 내가 형 나무검 하나로 이겨줄게.
뭔 소리야? 왜 나무고, 난 퍼프킨 나왔지롱. 아유,
오케이, 신발 신고요. 오케이. 쫄쫄 쫄쫄 멜론, 쫄쫄 멜론 좋아요.
폭발이나 해라, 폭발이나 해라.
냄새.
뭔 소리야?
아, 미안합니다. 아, 평화로움 해주고요.
아, 이분, 되게 민폐 장난 아니시네, 이분.
아, 이거 뭐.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네?
냄새 포인트 하시고. 아, 저기 빨리 가네?
민폐 적당히 좀 펼쳐주세요.
천천히 갑시다, 저기.
맞다. 냄새 포인트 해야 되는데. 아, 우와!
나도 이거 먹는다.
이거는 Super Dragon Tender Sword! Yes! Oh my God.
<laughs> 저요 배고파서 미쳤는데 지금?
Oh my God, golden fish! Oh my God.
뭐야 얘? 뭐야?
왜?
이상한 형 일로 와봐. TP 해봐 한번.
No!
아니 이상한 됐다.
잠깐만.
오케이 좋아. 지금 빅민 형이 뭔가 잠깐만 하고 갔어요. 뭐야 이거? 아이 뭐야 케이크. 케이크 다 필요 없으니까. 뭐야 여기 어디야? 슥슥슥. 자, 지금 빅민 형이 아마 아까 택배가 온다 했거든요? 지금 택배 받으러 갔고. 빨리빨리.
안 돼!
기회다!
아, 안 돼!
기회다 기회다!
이런 택배 아저씨가. 원래 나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데 내가 안에서 소리 지르니까 도망갔다, 아저씨.
아저씨가 도망갔다고? 아! 안돼, 너 계속 폭발만 나와.
네네네네. 아니, 이곳은?
이거 뭐야? 태양처럼 부셔버렸는데? 형!
어?
형 죽으면 큰일나.
안 죽을 건데요?
그래?
그리고 나랑 냄새 포인트 장소가 많이 다르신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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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뭔가 멋있게 나왔는데? 아무 쓸모없는 거였죠? 이거 뭐죠 이거?
저랑 냄새 포인트 장소가 많이 다르신데요.
아, 쫓아갑니다.
예?
아이템 나와라.
전혀 큰일 나지 않습니다. 나 여기서 여유롭게 아이템 정리나 좀 하다 가야지. 버리고 이거 버리고 버려주고
과연? 과연? 여기서 좋은 거 나오면 빅민형 그냥 이겨요, 싸움에서. 아무것도 안 나오네?
아이템 정리나 좀 하고 가야지.
아, 뭐야, 뭐라, 나 아픔을 얻었어.
와, 좋겠다.
형.
뚜뚜루 느느느느 느느 느느느
아하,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 캘게요, 이거.
뚜뚜두 뚜뚜 쓱.
형!
어?
형, 끌났어.
뭔 소리야, 뻥치지 마.
<laughs>
왜 저래? 야, 레이스도 승부인 거 잊지 마라. 너 안 보이는데요? <laughs>
뭐야, 잠깐, 이거. 형, 큰일났다. 나 지금 치돌이 얻었다. 수고해라.
시도리가 있어?
아, 이거, 와, 이거, 센데?
나도 좋거든.
아니, 근데 플로알 옛날 같지가 않나? 아, 뭐야, 이거 왜 자꾸 이상한 것만 나와. 뭐야, you are going die in. 예?
죽으래, 너.
진짜 죽었어.
저주 받으셨네.
아니, 죽을 거래.
냄새 포인트.
죽을 거래 하고 진짜 죽여버리네?
아니, 너무 쉽지 않아. 아, 잠깐만, 이거 설마.
응?
아니, 이게 나와버렸네. 아이, 끝났는데요, 이거. 어? 너무나 쉽게 이겨버렸는데?
아! 어?
뭔가 날 툭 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니, 미동도 안 되잖아. 아니, 여러분들 이거는 게임 못 쓸게요. 아니, 자꾸 떨어져. 아, 폭발을 맞나봐, 나.
아!
응? 무슨 일이죠?
죽어야 돼. 맞다. 못 죽는구나. 그냥 날려와야지.
호잇! 얘들아, 나 지나갈게.
아니? 아, 여기 아니네. 뭐야, 나 날 수가 있잖아. 게임 아닌데도.
아, 그래? 날 수가 있어요?
느느느느느 느느, 난 벌써 풀템인데 거의. 더 파밍하는 게 의미가 있나요?
아, 거의 풀템이야?
아이, 아니 완전 풀템이지 거의. 어잉? 뭐야 이거?
아, 나 <laughs> 무슨, 야, 돼지 소리냐? 뭐야?
더 좋은 검이 나와버렸다.
뭐지? 저 형 사기검 얻었나? 아니, 금괴는 필요 없거든요? 아, 에메랄드 필요 없는데?
끝났다, 끝났어요. 의미가 없다 이제 나의 승리.
아, 이제.
그러게 내가 이거 양보하려고 그랬을 때 받았어야지.
뭐야? 왜 위도 걸려? 왜 이래, 왜? 어? 왜 이래? 이거는 블록을 쌓고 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위더조차 괴롭혀버리죠.
슥. 아, 이 검이 훨씬 빠르고 좋네. 아, 사과를 주고 있어. 형, 오늘 식목일인가 그럴걸?
오늘이?
아마도?
그러네, 맞다.
사과나무를 심어야 돼. 지구가 망하더라도 사과나무를 심겠소. 아, 이 형 뭐 벌써 다 갔나?
Final Sprint!
어이, 어이. 오이, 오이, 천천히 가라고. 닌겐.
Easy. 너무나 쉬운 것. 이지. 요즘 레이스 맨날 내가 다 이기는 것 같다. Let's go!
아, 뭐야? 이미 다 갔어? 나 폭파!
아, 쉽다, 쉬워.
아니, 나 솔직히 사면뻥만 아니었으면 갔다. 그건 인정해라. 사면뻥만 아니었으면 진짜.
쉽구나. 그러면 다음은 이거는 뭐야?
오? 뭐야, 이건. 하지만 여러분들, 응? 뭐지?
있어?
개성이 들리는데?
아, 심각한데요, 이거?
오! 헤헤. 아, 이거는 안 좋은 그 확률 능력만 나온다고 돼 있네요. 뭐야 이거?
언제 와? 빨리 와, 바보야.
아, 지금 가는 중인데. 좀 형, 좀만 기다려. 갈게. 아,
뭐지?
어?
서버 멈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니야. 안 멈췄어. 나 지금 잘 끼고 가고.
아니지?
뭐지? 왜 자꾸 터질까 나? 오! 이런 거 은근 좋단 말이야. <gasps>
응? 뭐 나왔니? 나 아직도 여기야? 어머, 냄새.
아, 미안해. 나 너무 좋은 것만 나와서. 아이, 뭐야.
뭐야 그거? 별로 좋아 보이지도 않는데? 와! 저리 가, 이 네더들아.
와, 파이널 스프린터! 슥.
어? 뭐지? 형, 뭐 한 대 때려서 없앴나봐.
아, 기분 탓이야, 기분 탓. 단 500대 때려서.
저리가 이 녀석아. 어? 야, 나 어디야, 여기? 나 여기 어디야?
응? 이거 그대로 있는데?
앞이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앞이!
<laughs> 죽어라.
뭐야, 이거?
어쩔 수 없다.
야, 이거 실명이야! 오조. 야, 실명. 아, 진짜 아예 안 보이게. 야, 이거 뭐, 여기 왜 이래, 여기. 누가 이거 터뜨렸냐.
안 보이면 죽어야지.
간다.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따. 조리가 이 녀석아 어디 한 방짜리가.
뭐, 이 토끼들은.
어? 이거 뭐지 이건? 이 다이아몬드는 뭘까? 오.
난 토끼, 에요! <laughs>
아, 자, 일단 갈까요? 자, 일단
누누누. <laughs> 미안해. 나 저기 실험하다가 뭐 하나 망가뜨렸어, 여기.
예?
<laughs> 여기 앞에.
아, 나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뭐야 여기? 실험이 아니라 거의 그냥 다 부셔놨는데요? 잠깐 TP 좀 할게요. 가만히 있어봐.
냉.
여기서 냄새 포인트 하시고. 아, 나 잠깐 어지러워. 아, 냄새 포인트 하고 죽어야 돼. 어, 진짜 어지러워.
응? 왜 그래?
아, 됐다. 아, 잠깐만요. 저 작업대로 좀 만들 게 있어가지고 좀 만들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레이스에서 빅민형이 이겼습니다. 자, 아레나로 가서 맞짱을 까도록 합시다. 아, 슥슥슥슥슥.
어디야? 아, 이걸 먹어주면 되겠지?
아, 기다려봐요. 나도 먹어야 돼.
아, 뭘로 싸워주지? 일단 이걸 내 본실력으로 싸워줘야겠다. 가자.
저거는? 아, 잠깐만.
싸우자. 덤벼.
나 지금 먹을 게 많아가지고 미안해, 기다려줘. <gasps> 그렇지.
빨리 해, 빨리. 아, 바빠.
아니, 빨리 빨리 하는 게 어딨어. 오, 그렇지, 그렇지.
아유, 진작에 준비 다 해놨어야지.
오, 고라지. 다 먹어줘야 이기지. 아, 기다려봐. 지금 먹을 게 엄청 많아. 이거 치돌인가, 이건? 아, 치돌이.
이분 터지셨네.
어, 오케이. 어? 아, 이 녀석도 있구만. <laughs> 아, 달콤해. 역시 이렇게 빨라야지.
진짜 터지셨네, 이분.
오! 오요! 오요!
뭐야, 저건.
덤빌 수 있겠어?
덤벼라.
<laughs> 자, 시작할까?
오케이.
오케이, 시작. 야, 앞이 안 보여. 나 앞이 안 보여. 나 앞이 안, 야, 반대키 됐어.
아, 받긴 했어요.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야, 멈췄는데?
들어왔다.
자, 여러분들, 저의 내가 형 그거 먹어서 그런가 봐. 빠방 하는 거, 그거 번개.
그러니까 그 터지는 거 그것 때문에 서버가 못 견디래.
서버는 견뎠는데 그거야. 이 게임이 마크가 못 버텨요. 아이고 참나. 그래도 이거, 아, 기다려봐.
덤벼라.
나 이거 체리 좀 먹고. 아, 좀 그래도 아니야.
먹으면 또 이상해지는 거 아니야?
그냥 내 몸이 강력. 어이구. 시작할까?
오케이.
시작. 아, 나 반대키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나 반대키야.
왜 안 달어 얘?
나 하나도 안 달아.
빠바바바바바. 하나도 안 달어? 나도 안 달어 근데.
야, 갑옷 하나 벗어.
아, 갑옷 하나? 오케이.
신발 벗자, 신발.
신발? 오케이. 자, 올라가고 신발을 벗어주고.
아, 나 반대키 걸렸어.
가자.
오케이.
덤벼.
시작.
빠바바밤 빠밤. 아, 뭐야 이거 저거 또 쓰면 어떡해? 그 천둥번개.
<laughs> 따라라라 따라 따라라라
야! 써봐. 아, 아, 뭐하는 짓이야! 야! 이거 쓰면 안 된다고.
따따따따따따 따라서 밑에 몬스터들이 멈춰있어.
안 돼.
자, 여러분들 지금 신발 형 벗었어? 아, 다시 벗어야겠다.
어.
우리 백업 됐네. 백섭 됐다. 신발 벗어, 형.
와.
형 바지도 벗어.
오케이, 벗었어.
하나 더 벗어.
바지는 왜?
하나 더 벗어. 지금 우리 싸움 안 났잖아.
오케이, 오케이.
결판 안 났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지 벗고. 자, 시작합시다.
오케이.
슥슥.
어.
아, 형이 한 대 때리자마자 그냥 바로 멈춰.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봤던 저희의 승부는 다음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너한테 맞고 멈췄는데? 이거 안 돼, 이거.
내가 보니까 이 둘 다 최강이기 때문에 둘 다 형 죽지 않는 것 같아. 인정?
서버 견디질 못해요. 이건 상대가 안 돼. 상대를 못해.
솔직히 이건 무승부 인정이다.
인정.
자, 일단 퓨처와 플로랄은 아예 지금 한 대 치면 서버가 지금 멈춤으로 여기서 무승부로 판정.
아,
하지만 빅민형이 레이스에서 1점 했기 때문에 빅민형의 승리.
네. 그러네. 오케이.
오늘의 럭키블럭도 빅민형의 승리입니다. 아, 자, 일단 여러분들 다음번에는 한번 제가 레이스에서 <laughs> 이겨가지고 아니면 싸움에서도 이겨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